알피엠 리뷰즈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기대되는 SUV 중 하나인 이천이십오 년형 기아 쏘렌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기아는 디자인, 성능, 기술, 편의성 면에서 비약적인 발전을 이뤘으며 이번 신형 쏘렌토는 그 진보를 그대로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쏘렌토는 기존의 강인하고 다이내믹한 인상을 유지하면서도 더욱 세련되고 날렵한 라인을 갖추었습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와이드해진 tiger nose 그릴이 적용되었고 슬림한 엘이디 헤드램프가 양옆을 감싸며 더욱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줍니다. 주간주행 등은 T자 형태로 구성되어 전방에서 시선을 사로잡는 포인트 역할을 합니다. 화이트 컬러는 쏘렌토의 세련됨과 고급스러움을 극대화시켜 도시적이면서도 스포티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측면에서는 강한 캐릭터 라인과 조각처럼 정교한 휀더 디자인이 돋보이며 SUV 특유의 강인한 실루엣은 여전히 살아있습니다. 십구 인치 알로이 휠도 디자인과 잘 어우러져 존재감을 더합니다. 후면부는 수직형 엘이디 tail lamp가 더욱 정제된 형태로 다듬어졌으며 새롭게 디자인된 범퍼와 듀얼 머플러, 스포일러가 스포티한 감성을 강화합니다. Powertrain은 다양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은 이 점 오 리터 사 기통 자연흡기 엔진을 탑재해 약 백구십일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일상적인 주행에서 충분한 성능과 연비 효율성을 보여줍니다. 보다 강력한 성능을 원한다면 터보차저가 장착된 이 점 오 리터 엔진을 선택할 수 있으며 약 이백팔십일 마력의 출력을 통해 훨씬 역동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여기에 하이브리드 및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도 그대로 유지되어 친환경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일 점 육 리터 터보 엔진과 전기모터의 조합으로 약 이백이십칠 마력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약 이백육십일 마력과 함께 단거리 전기주행도 가능한 점이 특징입니다. 주행 성능 또한 향상되어 새로운 서스펜션 셋업은 고속도로는 물론 요철이 많은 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 반응도 개선되어 운전의 재미가 더해졌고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적용된 모델은 가벼운 오프로드나 눈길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더욱 인상적인 변화가 눈에 띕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쏘렌토의 인테리어는 고급 소재와 최신 기술이 조화롭게 어우러졌습니다. 대시보드는 수평 레이아웃으로 구성되어 개방감이 뛰어나며 가장 눈에 띄는 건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연결된 curved panoramic 디스플레이입니다. 시인성은 물론 터치 반응도 매우 뛰어나고 유아이 또한 직관적으로 설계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최신 소프트웨어를 탑재해 오티에이 업데이트, 음성인식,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되며 고급형 trim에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적용되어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Ambient light는 다양한 색상으로 조절 가능하며 운전의 즐거움을 더합니다. 시트는 나파 가죽 옵션이 적용 가능하며 앞좌석은 물론 뒷좌석에도 열선과 통풍 기능이 제공됩니다. 이 열에는 캡틴 시트를 선택할 수 있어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 매우 편리하며 삼 열은 성인 탑승도 가능하고 접었을 때 넓은 적재 공간이 확보됩니다. 실내 곳곳에 유에스비 포트도 풍부하게 마련되어 있어 전자기기 충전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안전사양은 기아의 드라이브 와이즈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적용됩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다양한 기능이 포함되어 있으며 새롭게 추가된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카메라는 주차 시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디지털 키 시스템이 적용되어 스마트폰을 이용한 잠금, 시동이 가능해져 사용 편의성이 향상되었습니다. 가격은 기본 LX trim이 약 삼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하며 EX 및 SX 중간 trim은 약 삼천팔백만 원에서 사천이백만 원 사이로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상위 SX 프레스티지 trim은 에이더블유디, 나파 가죽, panoramic 선루프, 고급 사운드 시스템 등 다양한 사양이 포함되어 약 사천팔백만 원 전후의 가격을 형성할 전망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삼천팔백만 원부터 시작하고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는 약 사천육백만 원 이상이 예상되며 일부 국가에서는 보조금 혜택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토요타 하이랜더나 혼다 파일럿 등 경쟁 모델과 비교해도 가성비 면에서 매우 우수한 선택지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년 형 기아 쏘렌토는 성능, 기술, 디자인, 편의성을 고루 갖춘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매우 높은 완성도를 보여줍니다. 넓은 공간과 다양한 powertrain, 최신 안전 및 편의 기술을 모두 갖춘 이 차량은 가족뿐만 아니라 기술에 민감한 소비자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알피엠 리뷰즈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리뷰